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어, 언박싱한 아이들 분갈이를 다 완성했어요. 예. 어, 재밌게 흙놀이를 했답니다. 음, 어, 많이는 안 시키고 딱 네 아이만 시켰는데, 예, 분갈이를 방금 완성 다 했어요. 음, 하나 보여드릴게요. 얘는 스트로베리 아이스입니다. 스트로베리 아이스. 어, 지금도 많이 어, 물들어서 예쁘죠? 예. 스트로베리 아이스입니다. 너무 예뻐요. 얘는 화분, 넓은 화분에다가 심으셨어요. 어, 이렇게 예쁘고 깜찍한 화분에다가 심으셨답니다. 넓은 화분. 음, 예쁘죠? 예, 이 화분에다가 심으셨어요. 이제 어, 뿌리 내림해서 어, 밖에다가 노숙시키면은 더 예쁘게 물들겠죠? 지금도 많이 물들어서 예쁘긴 한데, 음, 이제 뿌리를 잘 내려주기를 바라면서 음, 분갈이를 해봤답니다. 그리고 얘는 멕시칸 스노우볼이에요. 멕시칸 스노우볼. 어, 얘도 너무 예쁘죠? 어, 장미꽃처럼 이렇게 예쁘네요. 어, 색감도 이렇게 너무 예뻐요. 어, 분치를 뽀얗게 이렇게 하고 있네요. 예. 음, 근데 얘는 잎장 뒤쪽이 살짝 이렇게 검은검은 게 있네요. 점이 딱딱 박혀 있는 것처럼. 얘도 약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잎장 뒤쪽이 그러네요. 여기에는 조금 더 그러네. 이제 봤네요. 예. 잎장 뒤쪽에 이렇게 점 딱딱 찍어 놓은 것처럼 이렇네요. 예. 얘도 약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얘도 넓은 화분입니다. 넓은 화분. 얘도 예쁘죠? 이 두 아이는 넓은 화분에다가 분갈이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어, 파이어 필러. 발음이 잘 안되네요. 파이어 필러. 네. 얘는 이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줬어요. 이 화분은 제가 엑스플랜트에서 데려온 화분이에요. 화분이 이게 굉장히 무거워요. 무거워서 사용을 안 했거든요. 네, 데려와서 데려온 지는 꽤 오래됐어요. 작년에 데려온 것 같은데 무거워요. 굉장히. 예, 무게가 엄청 무거워요. 밑에 이게 굽도 이렇게 크게 달려 있어서, 예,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사용을 안 했었는데, 어, 드디어 얘를 사용하게 됐네요.
얘는 예, 여기다가 분갈이 해줬답니다. 얘도 물이 많이 들었어요. 어, 잎장이 굉장히 딱딱해요. 수분을 많이 먹어서 얘는 한동안 물을 안 줘야 되거든요. 예, 이렇게 이 화분도 이쁘기는 이쁜데 너무 무거워서 예, 좀 그렇네요. 저 같은 경우는 어, 밖에 창틀에 내놓으려면은 막 화분을 열 개 정도, 예, 뭐 아홉 개나 열 개 정도 다이소 바구니에다가 한 번에 다 담아서 어, 밖에 내놓으려면은 굉장히 무겁거든요. 한 번에 열, 화분을 열 개 들으려면은 팔이 많이 아파요. 그래서 최대한 가벼운 화분을 사용해야 되는데, 음, 얘는 한동안 사용을 안 했던 화분이라서 그래도 여기다가 어, 한번 분갈이를 해봤답니다. 그리고 얘는 레몬로즈예요. 얘를 데려오려고 이 사이트에 들어갔었거든요. 음, 레몬로즈. 레몬로즈. 네, 레몬로즈. 근데 조금 이상한 애가 왔다고 마음에 안 들어 했었는데 그래도 분갈이 해놓고 보니까 괜찮네요. 예, 분갈이 해놓고 보니까 괜찮네요. 근데 끝 잎장도 이렇게 노랗게 되면서 하엽이 많이 지려고 그래요. 예, 빨리 뿌리를 빨리 내려서 밖에 노숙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음. 이 화분은 선물 받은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줬답니다. 화분 이쁘네요. 예. 구독자님께서 선물해준 화분이에요. 얘는 두수가 육 두예요. 어, 적심 군생이에요. 적심, 적심했는지 이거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적심했으면 적심군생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적심군생이라고 표시가 안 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받아봤을 때 조금 살짝 좀 그랬었는데 그래도 분갈이 해놓고 보니까 괜찮네요. 예쁘네요. 이렇게. 네. 어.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답니다. 음. 얘네는 뿌리를 좀, 어, 잘 내려주기를 바라면서 예쁘게 한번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시골에, 어, 못 내려갔거든요. 어, 못 내려간 게 아니고 안 내려갔죠. 코로나 때문에. 음, 지난 설 때? 서, 예, 설 때도 안 갔던 것 같아요. 예.
이웃님들은 뭐 차례상 지내신다고 막 음식 준비하신다고 좀, 어, 수고가 많으시죠. 어, 차례상 지내시는 분들은 음식 저만 하려면은 굉장히 힘들죠. 예. 네, 즐거, 즐겁고 풍성한 추석 되세요.